벼룩 및 진드기는 반려동물을 가장 괴롭히는 존재이다. 이들을 박멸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인해 우리는 종종 반려동물의 피부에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화학물질에 의지한다. 지금부터 몇 가지 식물을 반려동물을 위한 벼룩 및 진드기 천연 퇴치제로 사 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한다. 벼룩은 먼 거리를 뛰어다니며 피부를 깨물어 피를 빨아 먹고 사는 작은 곤충이다. 이는 심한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피부 부상을 유발하여 반려동물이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낼 수 있다. 또한 빈혈을 유발하고 반려동물에게 기생충을 전염시킬 수 있다. 진드기는 개, 토끼, 양, 심지어는 사람과 같은 온혈동물에게 기생충을 전염시키는 작은 벌레이다. 진드기는 아이들의 두피에도 숨어 있을 수 있다. 이 글에서 벼룩 및 진드기 퇴치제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식물을 살펴보자. 천연 퇴치제로 사용하는 식물. 다음과 같은 식물을 기르면 이처럼 성가신 곤충의 수를 줄이거나 아예 제거하는 동시에 정원을 생기와 다양한 색채로 가꿀 수 있다. 자연, 이 우리에게 선사할 수 있는 많은 이점에 대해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자. 민트. 민트는 상쾌한 향을 선사하는 식물이다. 또한 반려 동물에게 안전하기 때문에 벼룩 및 진드기를 제거하는 데 가장 인기가 많은 방법 중 하나이다. 그렇지만 이 식물은 쉽게 번져서 정원의 전체를 차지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화분을 사용해보자. 마늘. 정원에 마늘을 심는 것 또한 진드기가 반려동물을 괴롭히지 않도록 막는 데 훌륭한 방법이다. 몇 쪽을 깨서 반려동물의 침대 모서리에 도포해도 된다. 이는 진드기는 물론 다른 해충에도 훌륭한 천연 퇴치제이다. 그러나 고양이에게는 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반려묘가 있다 면 주의해야 한다. 로즈메리. 로즈메리는 지중해 전역에서 자연적으로 자라는 식물이다. 관리를 제대로 하면 다른 기후에서도 완벽하게 기를 수 있다. 매우 효과적인 퇴치제의 역할을 하는 것 외에도 두 가지 특성을 갖고 있다. 연한 푸른색의 꽃은 장식품으로 활용할 수 있고 훌륭한 아미노산의 공급원이며 양념으로 사용해도 좋다. 국화. 국화는 매우 아름답고 색채가 화려한 꽃으로 인해 정원을 꾸미기에 훌륭한 식물이다. 또한 벼룩 및 진드기를 집 밖으로 내쫓을 수 있으며 국화의 꽃은 바퀴벌레와 이를 퇴치한다. 정원의 가장자리 또는 다른 식물 주변에 심어보자. 퇴치제로 가장 인기가 많은 라벤더. 라벤더는 민트과에 속하는 식물이며 아름답고 색채가 화려한 꽃과 놀라운 향을 선사한다. 이 식물은 반려동물에게도 매우 안전하다. 벼룩 및 진드기를 퇴치하는 것 외에도 나방과 모기를 쫓아낸다. 라벤더가 정원에 심는데 가장 인기가 많은 꽃에 속하는 몇 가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개박하. 이 허브는 민트와 매우 유사하며 고양이가 사랑하는 식물이다.
벼룩으로부터 보호하는 효과를 선사하면서 고양이를 유혹하는 강렬한 멘톨의 향을 분비한다. 개박하 잎은 고양이 장난감을 만들 때도 자주 사용된다. 레몬그라스 레몬그라스는 소독제, 소화제 및 천연 벼룩 퇴치제를 비롯한 많은 효과를 갖고 있다. 강렬한 향과 풍미로 인해 요리에도 흔히 사용된다. 데이지, 정식 명칭은 마거리타 플리베인 데이지이며 중앙 부분이 노란색을 띠고 흰색 잎을 가진 아름다운 꽃이다. 데이지는 갖고 있는 아름다움으로 인해 정원을 꾸미는데 매우 인기가 많은 꽃이다. 또한 반려동물에게 위험하지 않은 훌륭한 벼룩, 모기 및 파리 퇴치제이다. 보라색 샐비어의 식물은 야생으로 여러 곳에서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지만 테라스나 정원에 심어도 된다. 샐비어는 좋은 향을 선사하는 천 연 벼룩 퇴치제이다. 반려동물에게 매우 안전하며 비가 내린 뒤에는 꽃의 향이 더 멀리 퍼진다. 정원에 샐비어를 심고 그 이점을 누려보자. 벼룩과 진드기는 반려동물을 괴롭히고 불편함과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 부상을 일으킬 수 있는 값비싼 화학물, 질을 사용하는 대신 다음과 같은 식물을 매우 강력한 천연 퇴치제로 활용해보자. 정원의 아름다움을 높이는 데 이상적인 보완제이기도 하다.